임원 영천시장님은 오늘 삼사관 학교 임관식에 참석하시고 이호성 시장 사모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선태 영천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승호 경북도의회 행정보건복지위원회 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하기태 영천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영기 영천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용문 영천시 의회 윤리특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애자 영천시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배수혜 영천시의회 행정문화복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수영 국민의힘 사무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춘환 농협대학교 산학협력단 부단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강훈 농협중앙회 영천시 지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낙원 화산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천덕 금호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진구 부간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국원 신령농협조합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농협 임원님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병태 수석이사님 외 임원님들 함께 자리해 주셨습니다. 김성순 우리 농협 농주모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정경숙 전 여성대학 총동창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신말자 전 여성대학 총동창회장님 자리하셨습니다. 정춘애 현 여성대학 총동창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금식원 공판장 지점장의 간부 직원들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평생교육 향상에 따른 시대적 요청에 농협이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여성들의 자기개발과 농협에 대한 이해 증진 및 지역 발전에 주도적 역할을 담당할 수 있는 여성교육을 위해 다음과 같이 진행되었습니다.
금번 제십육 기 여성대학은 지난 일월 이십일부터 지원서를 접수하였으며 지원자 팔십 명을 대상으로 주 일 회 매주 화요일 십일 회 과정으로 운영되며 교육과정은 농협대학교와 업무협약을 통해 공동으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본 여성대학의 교육비용은 전액 우리 농협 교육복, 교육지원사업비로 운영되며 오늘 교육생과 내빈을 모시고 제십육 기 여성대학 개강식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 전 평상시에 그 양복을 안 입고 넥타이를 안 매는데 오늘 개강식에 양복 매야 좀 이상합니다. 오늘 이기는 겨울은 없다고 오늘 날씨가 좀 많이 풀리죠. 그 기상학자들 이야기가 올 봄은 굉장히 덥답니다. 그러게 오늘 그 우리 십육 기 여성 개강식을 축하해주기 참석하신 분들이 몇 명까지 있는지 영천농협의 여성대학은 입학이 자체가 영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이 자리를 위해서 고맙게 생각합니다. 좀 시험방 이야기입니다만 한 삼 개월을 받아보시면 에, 그렇게 느끼게 될 것입니다. 어, 맨날 하는 말입니다만 리포트가 없습니다. 논문도 없고, 그리고 전면 전액 장학생, 여성대학을 수료생에 한해서 대학원을 합니다. 대학. 그럼 좀 교수들이 다 바뀌는 거죠. 심화과정으로. 지금까지 삼 기를 해서 삼백팔십칠 명이 수료했습니다. 그 원래부터 하나 특징은 작년까지는 어, 우리 여성대학을 하고 싶은 분들이 주소를 옮기고 이랬습니다. 우리 조합구역, 뭐 우리 정말은 영천시 전체 구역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화남면, 화북면, 영천시 오 개 동으로 되어 있는데 원래부터는 영천시 전역 그 읍면으로 확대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뒤에서 조용하게 총동창회가 발전할 수 있도록 기별 회장님들하고 조용히 내조 역할을 열심히 해갖고 총동창회 활성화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여성대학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팔십 명이 수료하고 난 뒤에 우리 조합 일원이 되어달라는 것입니다. 뭐 꼭 우리 조합이 아니라 농협의 사람이 돼서 농협을 홍보해주는 홍보맨이 돼주시길 바라고, 두 번째는 영천시가 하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영천시를 홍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영천대학 교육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천시의회 의장 김선태입니다. 농협 제십육 기 오늘 개강 있기까지 노고를 흘리신 아끼지 않으신 성영근 영천농협 조합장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리며.
예, 영천농협 십육 기 개강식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성영근 조합장께서 한 삼십 초만 얘기하라 했는데 딱 보이는겨.
근데 키가 저희가 잘 피나 안 피나 이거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오늘 그 김선태 시의회 의장을 비롯한 의원님들 다 오셨어요. 노래할 줄 모르고 다음에 졸업식 때 와서 노래 한 곡 하겠습니다. 그래도 되겠습니까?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
유성호 어, 도의원입니다. 영천농협 제십육 기 여성대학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우리 최고의 명문대학 영, 어, 영천농협 어, 다 아시다시피 에, 우리가 대학을 또 들어와야지만이 여기에 여성대학에서는 여성 리더로서의 역할을 또 배우게 되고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는 거고, 또 우리 작게는 영천농협과 또 크게는 대한민국 농협과 이렇게 인연을 맺으셨으니까 그렇게 소중한 인연들을 잘 갖고 가면서 어, 삶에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농협 영천시지부 김강훈 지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새로운 배움의 시작을 축하드리며 어, 뜻깊은 영천농협 제십육 기 여성대학 개강식에서 어, 이렇게 인사하게 되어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어, 많은 분들께서 오늘 이렇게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자리해 주셨는데요. 오늘 개강이 있기까지 어, 정말 많이 애써주신 성영근 조합장님과 영천농협 임직원분들의 노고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건강, 금융, 협동조합의 이해 등 정말 알찬 교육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곳 영천농협 여성대학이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서로 소통 공감하며 함께 성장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어려운 농업 농촌 현실에 대한 더 많은 관심과 이해는 물론 우리 농업인들과 영천농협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영천농협 여성대학 총동창회장을 맡고 있는 정춘애라고 합니다. 존경하는 십육 기 신입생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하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십육 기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총동창회를 대표하여 여러분을 환영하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우리의 다짐. 우리 영천농협 제십육 기 여성대학 입학생 일동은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농협운동과 건전한 가정육성에 앞장설 것을 다음과 같이 다짐한다. 하나, 우리는 지역 발전을 위한 농협사랑 운동에 적극 참여한다.
적극 참여한다.
하나, 우리는 여성대학의 여성대학 입학생 일동.
하면 영천으로, 영천으로, 영천으로를 큰 소리로 외치시기 바랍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대구 군무대는 영천으로, 영천으로, 영천으로. 아, 소리가 작습니다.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예. 대구 군무대는 감사합니다.